안녕하세요. Gate of Wisdom 채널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도서는 부와 성공의 인사이트, 유대인 탈무드 명언입니다. 지은이는 인문학자 김태현님이고 펴낸 곳은 리텍 콘텐츠입니다. 지은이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은이 김태현님은 인문학자, 지식 큐레이터로 세상에 존재하는 현명한 지식과 그 방법을 찾아 끊임없이 사유하고 탐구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수만 권 이상의 독서를 통해 세상을 보는 통찰력을 키워왔고 여러 분야의 지식 관련 빅데이터를 모으고 curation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식 curation을 바탕으로 삶과 인생 관점의 변화를 통한 삶의 지식과 지혜를 추려내어 사람들의 삶에 좀 더 긍정적이고 통찰력을 줄 수 있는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노력하고자. 젊은 시절의 대기업 근무, 사업가, 작가, 대중강연, 대학 출강, 탐험가, 명상가 등 다양한 인생 경험을 하였으며 대학 및 대학원에서 역사와 철학, 경제학을 공부했습니다. 저서로 백년의 기억, 베스트셀러 속 명언 팔백, 스크린의 기억, 시네마 명언 천, 타인의 속마음, 심리학자들의 명언 칠백, 지적교양 지적대화, 걸작 문학작품 속 명언 육백, 세상의 통찰, 철학자들의 명언 오백 등이 있습니다. 그럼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뿌린 만큼 거두는 인간관계. 주변 사람들과 어떻게 될 것인지 궁금해서 점을 보러 가는 경우가 있다. 가족, 직장 상사와 동료, 사업 파트너 등 가까이 있지만 잘 모르는 사람들 때문이다. 하지만 현재 일이 잘 되지 않거나 상황이 안 좋을 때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지 않은 경우가 많다. 물론 반대로 상황이 안 좋아서 인간관계가 나빠지는 경우도 있다. 친구에게 속는 것보다 친구를 믿지 않는 것이 더 부끄러운 일이다. 현명한 사람과 함께 걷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현명한 사람이 될 수 있다. 만약 개와 함께 잔다면 벼룩과 함께 일어나게 될 것이다. 천국에서 바보와 함께하는 것보다 지옥에서 현자와 함께하는 것이 더 낫다. 인생에서 우정을 없앤다는 것은 세상에서 태양을 없애는 것과 같다. 황금은 불로 시험하고 우정은 공경으로서 시험당한다. 진정한 행복을 만드는 것은 수많은 친구가 아니라 훌륭히 선택된 한 친구이다. 오랜 벗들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참나무를 심었다고 금세 그 그늘 밑에서 쉬기를 바라는 것은 헛된 일이다. 나보다 나을 것이 없고 내게 알맞은 벗이 없거든 차라리 혼자 선한 생활을 하라. 어리석은 사람의 길동무가 되지 말라. 좋은 사람은 그가 좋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제외하고서도 아무 이유 없이 동료에게 은혜를 베푼다. 당신을 정말로 챙겨주고 함께하기를 원하는 좋은 친구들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대하는 경우가 있지 않은가?
우리는 좋은 사람이 되는 법을 배워야 하는 것처럼 좋은 친구가 되는 방법 또한 배워야 한다. 좋은 친구는 잃어버린 후에 그의 가치를 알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정의 두 가지 요소인 존중과 신뢰를 지켜야 한다. 존중과 신뢰를 서로 지켜간다면 인생의 많은 곤경에 처해 있을 때에도 친구는 우리를 웃게 만들 것이다. 똑똑한 것보다는 친절을 베푸는 것이 낫다. 친절은 법의 시작이자 끝이다. 친절을 베푸는 것은 자선보다 더 크다. 다른 사람에게 친절을 베풀면 당신은 그의 윗사람이 될 것이고 그가 당신을 위해 한 일이 있다면 당신은 그의 아랫사람이 될 것이다. 둘 다 아니면 당신은 그의 친구가 될 것이다. 가치 있는 적이 될 수 있는 자는 화해하면 더 가치 있는 친구가 될 것이다. 낯선 사람에게 친절히 대하는 것은 천사에게 친절히 대하는 것과 같다. 집에서 사나운 개를 키우는 사람은 친절을 내동댕이 치는 자다. 아무리 작은 친절이라도 그 행동은 결코 낭비가 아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주변 사람의 영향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 좋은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좋아지고 나쁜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나빠지는 게 뻔한 이치이다. 내가 지금 불행하다면 주변 사람부터 점검해야 한다. 어떤 사람들과 지내고 있는가를 냉정하게 따져봐야 한다는 것이다. 인간관계를 개선하기는 쉽지 않다. 대신에 주변 사람을 바꿔보는 것은 어떨까? 외모가 아닌 내면을 보는 지혜. 세상에는 본질이라는 것이 있다. 사람에게는 외모뿐만 아니라 내면이 있다. 우리가 좋은 관계를 맺고 좋은 인연을 만들기 위해서는 보는 눈이 있어야 한다. 이때 보는 눈이란 외모만이 아니라 사람의 내면을 꿰뚫어보는 눈이다. 겉은 소박할지라도 내면이 깊고 가치 있는 사람이 있고 겉은 화려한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는 사람이 있기 마련이다. 전자인 사람들을 일찍이 알아보고 관계를 잘 꾸려 나가는 사람이 현명한 사람이다. 항아리를 보지 말고 그 안에 든 것을 보아라. 지혜로운 사람은 본 것을 이야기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들은 것을 이야기한다. 고양이로부터 겸허함을 배울 수가 있으며 개미로부터 정직함을 배울 수가 있고 비둘기로부터 정절을 배울 수가 있으며 수탉으로부터는 재산의 권리를 배울 수가 있다. 남 앞에서 부끄러워하는 사람과 자기 앞에서 부끄러워하는 사람 사이에는 커다란 차이가 있다. 눈이 보이지 않는 것보다 마음이 보이지 않는 쪽이 두렵다. 진실 없는 평화는 거짓 평화다. 친절과 진실은 당신을 저버리지 않을 것이다. 정직한 사람을 가려낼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있다. 당신은 정직한 사람입니까? 라는 물음에 그렇다 라고 대답한다면 그는 정직하지 못한 사람이다. 사람을 외모로만 판단한 경험이 있는가? 많은 사람이 외모로 사람을 판단한다. 물론 좋은 의복, 좋은 외모는 사람들의 호감을 사기에 필요한 요소이긴 하다. 하지만 태어날 때부터 정해지는 외모가 그 사람의 많은 것을 보여주는가?
겉으로는 무뚝뚝해 보이는 사람도 한없이 다정할 수 있고 겉으로 상냥한 사람이 속으로는 무슨 생각을 하는지 우리는 알 수 없다. 사람은 진실되어야 하고 진실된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겉이 아닌 속을 보아야 한다. 과연 우리는 사람을 사귈 때 겉이 아닌 속을 보고 있는가? 진실은 물 위에 기름처럼 위로 떠오른다. 자랑의 결말에는 증오가 남는다. 인내심 강한 사람이 자부심 강한 사람보다 낫다. 인내심 강한 사람이 스승이 될 것이다. 당근은 어디를 잘라도 당근이다. 요리는 냄비 안에서 만들어지는데 사람들은 접시를 칭찬한다. 얹을 물건보다 더 비싼 선반을 만들지 말라. 물고기가 잡히는 것은 낚시꾼이나 낚싯대 때문이 아니다. 미끼로 달려있는 벌레 때문이다. 감각과 외관, 본질과 존재 가운데 우리가 자신의 감각으로 보는 세계는 마음의 눈으로 보는 세계와 많이 다르다. 우리의 감각은 외모의 세계만을 인식하지만 본질은 존재의 더 깊은 층을 감지한다. 목표를 가지는 것보다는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사람의 내면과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는 방법이다. 이해야말로 궁극적인 목표가 되어야 한다. 그것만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실마리를 풀어주기 때문이다. 탐욕은 영혼을 썩게 만든다. 정도를 넘지 않도록 알맞게 조절하거나 제어하는 것이 절제이다. 우리 삶에 있어서 브레이크 장치와도 같은 절제가 사라지면 인간은 탐욕을 주체하지 못해 파멸에 이르고 말 것이다. 인간이 절제해야 할 이유는 목표가 있기 때문이다. 우리의 최종적인 목표는 행복한 삶이지 오로지 돈을 버는 것만이 목표는 아니다. 불필요한 곳에 에너지가 낭비되는 것을 막고 한 곳에 집중함으로써 목표를 이뤄나갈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절제이다. 우리는 부에 대한 욕망을 버려야만 진정한 가치를 지닌 부를 이루게 된다. 돈에 대한 탐욕은 영혼을 썩게 한다. 신께서 말씀하셨다. 악인들의 배는 찰 줄 모른다. 명예는 많은 재산보다 소중하고 존경받는 것은 금은보다 값지다. 만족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에서 온다. 노동 없는 돈은 만족을 주지 못한다. 눈은 흔들리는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귀는 듣는 것에 만족하지 못한다. 돈을 사랑하는 사람은 얼마나 많은 돈을 가지고 있든지 결코 만족하지 못할 것이다. 사람은 만족을 얻을 수 있는 장소에 대해 감사해야 한다. 풍족한 사람이란 자기가 갖고 있는 것으로 만족할 수 있는 사람이다. 당신이 만족을 찾는 곳마다 악마가 화를 낸다. 만약 당신의 영혼을 통제하고 싶다면 당신의 지성에게 선물로 건네주라. 행복이란 스스로 만족하는 것에 있다.
남보다 나은 점에서 행복을 구한다면 영원히 행복하지 못할 것이고 돈에 대한 탐욕은 만족을 주지 않아 더 큰 탐욕만 불러일으킬 것이다. 그리고 그 탐욕은 타인과의 불화를 빚어내 결국 불행하게 만들 것이다. 누구든지 남보다 한두 가지 나은 점은 있지만 열 가지 전부가 다 남보다 뛰어날 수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행복이란 남과 비교해서 찾을 것도 아니고 탐욕을 멈추는 방법은 스스로의 삶에 만족하는 태도로 임하는 것이다. 누가 가장 똑똑한 사람인가? 모든 사물에서 무엇인가를 배울 줄 아는 사람이다. 누가 강한 사람인가? 자기 자신을 절제할 수 있는 사람이다. 진정한 영웅은 욕망을 정복한 사람이다. 사람이 자신의 화도 다스리지 못한다면 어떻게 다른 사람을 다스릴 수 있을까? 어떤 동아줄이라도 너무 세게 잡아당기면 끊어져 버린다. 값비싼 유리잔은 너무 찬 것을 넣어도 너무 뜨거운 것을 넣어도 깨져버린다. 자신감, 후회, 술, 섹스는 적당한 양으로 도에 지나치지 않으면 활력이 된다. 자제력이 없는 사람은 성벽이 무너지고 도시가 습격당하는 것과 같다. 의지의 주인이 되고 양심의 노예가 되어라. 마음이 먼 것보다는 차라리 눈이 먼 것이 낫다. 자신이 가진 돈을 더 불릴 수 있을까? 그럴 수 있다. 쓰지 않으면 된다. 사람들은 남들보다 더 벌어서 더 누리려고 애를 쓴다. 그렇게 더 누려야 행복하다고 여긴다. 하지만 좀 더 쉽게 행복해지는 법이 있다. 그것은 바로 절약이다. 돈을 쓰는 것은 끝이 없고 벌면 된다고 안일하게 생각하다 보면 사람은 점점 소비에 잡아먹히게 된다. 돈에 대한 탐욕만 버려도 삶은 훨씬 더 평온해질 수 있다. 무한 경쟁 사회에서 벗어나 지금 가진 것에 만족하자. 그것이 탈무드에서 말하는 행복으로의 한 걸음이다. 유일하게 줄지 않는 재산, 지혜. 고통을 극복하고 새로운 성취를 이룰 때 우리의 뇌에서는 도파민이란 호르몬이 분비된다. 이는 쾌감을 만들어내는 뇌내 물질로 큰 고통을 극복했을 때 더 많이 분비된다. 그래서 이를 경험한 사람들은 더 강도 높은 고통도 마다하지 않는다. 운동선수나 예술가뿐만 아니라 공부하는 학생도 이런 과정을 기꺼이 즐긴 이를 통해 더 높은 성취를 이룰 수 있다. 공부는 어렵지만 우리의 뇌는 공부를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다. 탈무드는 오래전부터 이와 같은 이치를 알고 전해오고 있었다. 지혜야말로 인생을 값지게 만들어주는 소중한 가치이다. 책을 읽고 깊이 있게 생각하지 않는다면 당나귀가 책을 싣고 길을 걷는 것과 다를 바 없다. 굳은 결심은 가장 유용한 지식이다. 운동이 건강한 몸을 위한 약속이라면 독서는 건강한 정신을 위한 양식이다. 지성인은 자기의 마음으로 자기 자신을 보는 사람이다. 책은 만인의 공유물이며 만인은 배움의 의무를 지닌다. 칼을 갖고 있는 자는 책을 갖고 설 수 없다. 책을 갖고 서 있는 사람은 칼을 갖고 설 수 없다. 포도주는 새 술일 때에는 신포도와 같은 맛이 난다.
그러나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맛이 좋아진다. 지혜도 똑같은 것이다. 해를 거듭함에 따라 지혜는 닦여진다. 하루 공부하지 않으면 그것을 되찾기 위해서는 이틀이 걸린다. 이틀 공부하지 않으면 그것을 되찾기 위해서는 나흘이 걸린다. 일 년 공부하지 않으면 그것을 되찾기 위해서는 이 년이 걸린다. 학교가 없는 도시에는 사람이 살지 못한다. 배운 것을 복습하는 것은 외우기 위함이 아니다. 몇 번이고 복습하면 새로운 발견이 있기 때문이다. 무식이 배우지 못해 모르는 것이라면 무지는 이미 알고 있으면서도 어리석게 행동하는 것이다. 작은 차이지만 무지는 분명한 죄다. 무식은 개인보다 사회적인 책임일 수 있으나 무지는 개인적인 책임이 크다. 찰나에 내뱉은 말에도 그만한 무게와 책임감이 따른다. 따라서 우리는 그저 단순히 지식을 머리에 쌓는 것뿐만이 아니라 자신이 말하는 단어 하나하나의 무게를 의식하고 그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을 실천해야 한다. 그것이 진정한 지혜라고 할 수 있기 때문이다. 뛰어난 말에게도 채찍이 필요하다. 현인에게도 충고는 필요하다. 머리가 비어있는 사람은 죄를 두려워할 줄 모르고 아는 것이 없는 사람은 경건할 수 없다. 무지, 권력, 교만은 가장 치명적인 조합이다. 무지함은 빠르게 전염된다. 가장 큰 빈곤은 무지다. 만약 당신이 공부하느라 고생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무지로 인한 고통을 겪게 될 것이다. 배우고 경건한 유대인은 그들의 동료가 아무리 무지하고 신앙심이 없다 해도 자기 자신이 조금이라도 낫다고 여기지 않는다. 무지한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서 덜 명확하게 생각하고 학자들은 나이가 들면서 더 명확하게 생각한다. 자신의 무지함을 인식하는 것이 앎을 향한 크나큰 진전이다. 지식을 쌓지 않는 것은 가지고 있는 지식을 감소시키는 것과 같다. 뇌는 고통을 극복하면서 발전한다. 그때마다 새로운 신경세포가 형성되어 새로운 차원의 사고가 가능해지는 것이다. 뇌가 부담이나 고통을 느끼지 않는다면 일상이 반복되는 무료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이다. 새로운 생각도 없고 기쁨도 즐거움도 없는 생활이다. 지금 당신의 뇌의 상태는 어떤가? 고통을 찾아보라. 힘든 일에 도전해보라. 그것이 우리의 뇌가 바라는 일이다. 무지는 지식보다 자신감을 더 드러낸다. 무지를 두려움의 부모라고 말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다. 우리는 자신의 무지에 대해 인식하고자 노력해야 한다. 인생의 바이블을 만들어라. 수학 공식을 안다고 해서 모든 문제를 풀 수는 없다. 하지만 공식을 모르면 어떤 문제도 풀 수 없다. 세상 사는 이도 마찬가지이다. 모르면 힘들게 사는 것이고 알면 좀 더 수월하게 살 수 있다. 사는 게 힘들다면 둘 중 하나이다. 이치를 모르거나 그것을 실천하지 않기 때문이다. 하지만 세상 사는 이치를 몰라서 힘들게 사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 다들 알면서도 실천하기가 어려워서 손 놓고 있는 것이다.
그럴 때일수록 스스로에게 엄격한 사람이 성공한다. 위대한 자는 결코 위대함을 느끼지 않고 작은 자는 결코 작음을 느끼지 않는다. 모든 사람들에게 인사하는 일을 맨 처음 하라. 태양은 당신이 없어도 뜨고 진다. 때때로 한 번의 실수가 일곱 명의 조언자보다 더 유익하다. 백향목의 크기는 그 그늘을 보고 잴 수 있고 사람의 크기는 그의 겸손함에 의해 측정된다. 몸을 굽히고 진리를 주어라. 겸손은 지혜를 둘러싼 울타리이다. 지나치게 겸손한 것은 거만한 것과 마찬가지다. 신이 천지창조의 맨 마지막 날에 사람을 만든 것은 교만함을 없애기 위해서다. 겸손은 모든 장식품 중에서 가장 고귀하다. 스스로 엄격하다는 것은 자존감을 깎아내리면서까지 자학을 하는 것이 아니다. 바로 자신만의 올바른 기준을 세워두고 그것만큼은 꼭 지키며 실천하고 사는 것이다. 실천은 어렵다. 하지만 어려움이 삶의 가치를 만든다. 사람은 자만하지 말고 겸손할 줄 알아야 하며 자기 자신의 실력과 인성을 갈고 닦으며 남을 도와야 한다. 그것을 모두 실천하는 자는 성공해서 남들의 부러움과 존경심을 살 수 있다. 자신의 겸손함을 뽐내는 사람보다 더 나쁜 교만은 없다. 명예 앞에는 겸손히 서야 한다. 거짓말쟁이는 자기처럼 모든 사람이 거짓말을 한다고 믿는다. 거짓말쟁이에게 주어지는 최대의 벌은 진실을 말했을 때도 사람들이 믿어주지 않는 것이다. 거짓말은 거짓말을 낳는다. 거짓말쟁이가 되기보다는 바보가 되어라. 진실을 말하든 거짓을 말하든 간에 사과하는 사람의 말은 받아들여라. 내일을 자랑하지 말라. 그날이 어떻게 올지 당신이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능력이 부족할수록 자만심이 더 강해진다. 요즘 세상에서는 단 몇 분만 투자하면 인터넷에서 잘 사는 법을 찾아낼 수 있다. 이것조차 안 하겠다면 그냥 힘들게 살면 된다. 하지만 그 많은 좋은 방법이 있는데 사람들은 왜 힘들게 살고 있을까? 문제는 실천이다. 해오던 것을 끊어야 하고 하기 싫은 것을 해야 성공할 수 있다. 최소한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 알고도 미루기만 하던 일, 단 한 가지라도 시작해보면 어떨까? 후회 없는 삶을 만들어가는 방법. 모든 일에는 후회하는 순간이 있기 마련이다. 백 퍼센트 만족스럽게 일을 하지 않은 이상 잘못해서 후회하고 더 잘하지 못해서 후회한다. 그런데 후회한다는 것은 이미 어떤 일이 일어난 이후이다. 다시 말해 후회한다고 해서 일이 되돌려지지 않는다는 것이다. 지나간 일에 대해 후회만 하지 말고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노력하는 것이 절실하다. 후회 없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면에서의 노력이 필요하다. 사람들은 저지르고 난 뒤에 후회하는 것보다 하고 싶었던 일을 못한 것에 대해 더 후회한다. 너무 지나치게 후회해서는 안 된다. 옳은 일을 할 용기가 해를 입기 때문이다. 지금 그것을 하지 않으면 언제 할 수 있는 날이 있을까?
심사숙고는 안전을 보장하지만 경솔함의 뒤에는 후회가 따른다. 내 인생에서 한 가지 후회는 내가 남이 아니라는 것이다. 결혼식이 끝난 후 후회하기에는 너무 늦다. 후회를 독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젊은이는 실수를 하고 중년층은 싸움을 하며 노인은 후회를 한다. 부자로 병들고 후회하는 것보다 가난뱅이로 술 취하지 않고 건강한 것이 낫다. 절반의 후회는 그 목적의 절반도 달성하지 못한다. 후회는 되던 것도 안 되게 만드는 우리 마음 속 부정적인 요인 중 하나이다. 과거만 곱씹고 되뇌다 보면 미래마저 과거로 채워지게 될 것이다. 그것은 좋지 못하다. 아직 앞날이 창창한데 자신의 실수나 환경에 대해 자꾸만 후회한다면 그것만큼 끔찍한 시간 낭비는 없을 것이다. 후회는 자기 자신을 과거에 가두는 행위이다. 과거에 갇혀 산다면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유의미한 결실을 거두기 어렵게 될 것이다. 절대 과거를 후회하지 마라. 오늘의 실수와 어리석은 일도 가능한 빨리 잊어버려라. 인생은 오늘의 내 안에 있고 내일은 스스로 만드는 새로운 하루다. 자주 화를 내고 인내심이 없는 사람은 가르칠 수 없다. 지옥의 모든 악마들은 분노한 사람을 지배한다. 끓는 주전자가 뜨거운 물을 옆으로 흘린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사람은 이해심이 많지만 마음이 조급한 사람은 어리석게 행동한다. 낭비한 시간에 대한 후회는 더 큰 시간 낭비이다. 후회란 천국을 바라보면서 지옥을 느끼는 것이다. 나이가 들수록 해보지 않은 것에 대해서만 후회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한때 자신을 미소 짓게 만들었던 것에 대해 절대 후회하지 마라. 감정에 휘둘려서 주변 사람들에게 함부로 하고 상처를 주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죽음을 앞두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미안한 것이다. 우리는 주로 나쁜 일에 대해 후회하기 때문에 마지막 순간에는 그런 일들만 생각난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당연히 살아있을 때 잘해야 하는 것이다. 주변 사람들에게 나쁜 감정보다는 좋은 감정을 더 많이 표현하고 더 많이 사랑해야 한다. 그렇다면 분명 후회는 줄어들고 미래를 내다볼 수 있게 될 것이다. 천재 과학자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우리에게 위인 과학자로 잘 알려진 아인슈타인은 이십 세기 물리학 발달의 일대 충격이라고 할 만한 혁신적인 발견들을 이루었다. 흔히 아이작 뉴턴 이후 가장 중요한 물리학자라고 불릴 정도였다. 아인슈타인의 연구들은 산업 전반, 특히 전자공학과 반도체과 병기공학, 광학, 군사전술, 원자력 발전과 같은 현대인의 삶과 밀접한 분야들의 핵심이 되었고, 그의 이론으로 탄생한 핵무기를 포함한 다양한 발명품들은 국가 간의 외교 전략을 완전히 바꾸어 버렸으며 인류의 삶을 변화시켰다. 나는 상상력을 자유롭게 이용하는데 부족함이 없는 예술가다. 지식보다 중요한 것은 상상력이다.
지식은 한계가 있다. 하지만 상상력은 세상의 모든 것을 끌어안는다. 내 자신의 무지를 결코 과소평가하지 마라. 만유인력은 사랑에 빠진 사람을 책임지지 않는다. 나는 미래에 대해 생각하는 법이 없다. 어차피 곧 닥치니까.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미래를 기대하는 것은 정신병 초기 증세다. 성공한 사람보다는 가치 있는 사람이 되어라. 모두가 비슷한 생각을 한다는 것은 아무도 생각하고 있지 않다는 말이다. 종교 없는 과학은 절름발이이며 과학 없는 종교는 장님이다. 나는 똑똑한 것이 아니라 단지 문제를 더 오래 연구할 뿐이다. 그는 어렸을 때부터 천재성을 보였는데 십이에서 열여섯 살에는 미적분을 혼자서 공부했다고 하며 특히 유클리드 기하학을 보고 그 논리성에 감탄했다고 한다. 이후 인문계 고등학교에 진학했는데 수학, 물리학에 심취하여 당시 교육과정을 뛰어넘어 교사들도 쩔쩔매는 질문을 해서 유명한 학생이 된다. 이런 아인슈타인의 초월 질문의 교사들은 너의 질문을 이해하지 못하겠다 라고 대꾸했는데 이게 와전되어 아인슈타인이 공부를 못하는 아이였다는 식으로 떠돌게 된 것이란 얘기도 있다. 기술의 진보는 병적인 범죄자의 손에 든 도끼와 같다. 문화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라면 평화주의자가 아닐 리 없다. 우리는 아직 자연이 보여준 모습의 십만 분의 일도 모른다. 평화는 무력으로 유지할 수 없다. 오직 이해를 통해 유지될 수 있다. 지혜는 학교에서 배우는 것이 아니라 평생 노력해 얻는 것이다. 인생의 비극이란 사람들이 사는 동안 가슴과 영혼에서 숨을 거둔 것들이다. 이 세상에서 가장 이해할 수 없는 말은 이 세상을 이해한다는 것이다. 정말 위대하고 감동적인 모든 것은 자유롭게 일하는 이들이 창조한다. 실험을 아무리 많이 해도 내가 옳음을 결코 입증할 수 없다. 단 하나의 실험만으로도 내가 틀렸음을 입증할 수 있기 때문이다. 삶을 사는 데는 두 가지 방식이 있다. 기적은 없다고 믿든가 아니면 모든 것이 기적이라고 믿는 삶이다. 나는 후자를 믿는다. 아인슈타인은 물리학자나 연구원, 과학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일반인의 사고에도 큰 영향을 끼쳤다. 그의 헤어스타일, 표정, 얼굴 주름, 패션, 눈빛 등 개인의 이미지들이 천재의 상징, 대명사와도 같은 영향력을 가지게 되었기 때문이다. 핵폭탄을 만들었다는 잘못된 상식으로 알려져 있지만 그는 영원한 평화주의자이자 세계 최초로 핵무기 반대운동을 시작한 인물들 중 하나였다. 그는 내가 만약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의 일을 예견했었다면 천구백오 년에 쓴 공식을 찢어버렸을 것이다 라고 말했다고 한다. 이상으로 이 도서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좋은 도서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Gate of Wisdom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